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구리 인사드립니다. 너구리가 요새 쿠키런 킹덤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우리 친구들도 어느정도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너구리도 틈틈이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너구리가 에픽 쿠키를 공짜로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에픽 쿠키는 뽑기에는 스페셜 쿠키 뽑기 또는 고급 쿠키 뽑기에서 뽑을 수 있는데요. 근데 보면은 1회 뽑기 300 크리스탈, 10회 뽑기 3000 크리스탈이지. 크리스탈은 알다시피 쿠키런 킹덤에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많지만 돈이 조금 드는 편이죠. 근데 어떻게 공짜로 얻을 수 있느냐? 지금부터 너구리 하는 말 주목! 이 영상 보시는 모두들 무료 쿠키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데요. 우선 하나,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이건 필수. 둘, 이 영상에 본인의 쿠키런 닉네임과 함께 가장 좋아하는 쿠키 하나 쓰기. 마지막 셋, 토요일 오후 1시 너구리 채널 라이브 시청하기. 여러분, 토요일 오후 1시에 너구리 라이브를 통해 댓글 추첨으로 당첨자를 뽑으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주작 의혹을 방지하고자 라이브를 진행하는 거니 잊지 말고 꼭꼭 참여해주시기 바래요. 라이브에 참여하지 않은 친구들은 당첨에서 제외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너구리는 이미 여러 친구에게 대리 뽑기 해드린 경험이 있으니 안심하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외에도 매일 평일에는 너구리가 라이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시참도 하고 기프트카드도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많이 많이 놀러오셔가지고 너구리가 재밌게 놀아보고 또 귀카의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그럼 너구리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